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저희 가족은 지금 태안반도에 있는 몽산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곳 몽산포항에는요, 수산물 판매장이라는 소규모의 시장이 있어요. 한 열 곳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어떤 수산물이 괜찮은지 흥정을 해보고 마음에 드는 회나 수산물이 있으면 포장해서 숙소에서 바베큐 파티와 같이 하는 걸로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 따라오시죠. 가자!
아빠 최고! 아빠 최고!
일산 가리비 일 킬로그램 이만 원이면 서울이랑 다를 게 없네. 갑오징어가 철이지. 여기는 다 자연산이에요?
자연산도 있고 양식도 있고.
양식도 있고. 자연산 광어는 어떻게 팔아요? 가격?
광어는 이제 요 작은 게 이만 오천 원, 그다음에 삼만 원, 양식은 지금 키로에 이만 팔천 원.
지금 산란기에 다가오고 있죠. 지금 지금 그렇게 자연산 광어가 막 몰아서 잡힐 때는 아니고 오월 중순 되면 많이 잡힐 거예요. 지금 활꽃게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 팔아요? 키로에 오만 팔천 원. 거의 비슷한구나. 가리비, 음, 어, 요즘 잡히는 쭈꾸미. 여기 숭어는 안 들어오나 보네요. 숭어가 안 보여 보니까.
숭어철은 끝났지.
벌써요? 어.
삼월 달에 끝나.
아빠 저기.
놀래미 어떻게 팔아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얘 왜 먹물을 뿜으니까? 화가 났나 보다. 물 다 버리죠 이러면.
Three, two, one.
예. 아이고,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이고.
화가 너무 많이 났나?
어, 그래?
나한테는
지금 대충 한번 둘러봤는데요. 서해 쪽 포구라고 해서 특별한 어종이 있는 건 아니고 다 지금 양식, 그리고 광어만 지금 자연산이 들어오는데 지금은 자연산 광어나 양식 광어나 가격 차이가 비슷비슷합니다. 게다가 여기 파는 활어들 가격이나 뭐 수도권에 있는 시장에 파는 거랑 별반 다르지가 않아요. 특별한 횟감이나 수산물 있으면 한번 사 드실만 한데 지금 제가 오늘 둘러본 것으로 봐서는 메리트는 느끼지 못하겠네요. 일단 그래서 여기서 가까운 안면도 백사장항에 그쪽에 있는 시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 가족은 안면도 백사장항에 있는 어촌계 수산시장 앞에 와 있습니다. 작년이었을 거예요. 유월 정도에 저희 가족이 이곳을 한번 이용해 봤는데 그때 갑오징어가 마리당 만 오천 원, 이만 원 했는데 지금 오월 초잖아요. 한 마리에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래서 갑오징어는 포기하고, 자, 지금 제가 뭐가 좋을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승현아, 걔들끼리 놀고 신났어 아직.
갑오징어 어떻게 돼요, 가격이?
한 마리 이만 원입니다.
한 마리에 이만 원. 여기는 그래도 많이 저, 저렴한데, 여기는 간재미가 많이 들어가 있네. 오월까지는 간재미 철이에요, 서해는. 알배기 있잖아, 알배기. 알배기 삼세기. 아, 이거 어떻게 돼요? 키로에 이거든요?
키로에 뭐 손질해 가시면 이만 원, 그냥 가져가시면 만 원.
모둠조개 만 원씩 판다, 정연아. 그러면은 저거, 모둠조개 저거, 저거 팔, 저거 사가면 되겠는데?
그거 가리비만 빼고 다 만 원.
아, 그래요? 어, 야, 비싼 명주조개. 명주조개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구나. 초장식 팔면 참 좋은데. 이게 뭐예요?
유동골뱅이.
아, 그,
아침에 잡아온 거야, 우리가.
이건 어떻게 팔아요?
이거 만 원. 캔으로 들어있는 거 그거 따면 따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예, 예. 아하.
응. 야, 너 이거 가져. 여기서 꽃게 나올 거야. 이거 팔았어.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고 다녀.
소라게다, 소라게. 광어는 지금 어떻게 돼요, 가격이요?
둘 다 이만 원이에요.
아, 똑같아요? 아, 여기 와서 먹을 수 있는 거. 간재미. 그 다음에 도다리인데, 간재미냐, 도다리냐, 그거를 한번 결정해 보자고요. 어떤 게 먹고 싶어?
어, 간재미?
간재미? 간재미가 맛이 없을 수도 있어.
아, 진짜?
그 날개살 씹는 맛이 특이해서 먹는 거긴 한데, 음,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까?
한번 봅시다. 예. 여기도 저기 모듬 조개 팔아요?
네, 팔아요.
그러면은 모듬 조개 일단 만 원어치? 키로에 만 원. 예. 그냥 골고루 주세요. <laughs> 예, 골고루 그냥. 저 홍가리비로 주세요. 예, 예, 그것만.
조개가 입을 연다.
어, 되게 싱싱해 보이지?
입을 여는 거 보면 싱싱하다는 거야?
맞아. 움직이는 거 싱싱한 거예요. 간재미 어떻게 팔아요, 지금?
간재미 키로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그러면은 마리당 만 원꼴 돼요.
한 마리만 먹을까?
한 마리만 해도 드셔도 돼요.
한 마리만 새꼬시, 예, 포장해 갈게요. 지금 이 녀석은 암놈이에요. 수컷은 여기 지금 사진, 사진이 띄워드릴 텐데 양쪽에 생식기가 달려 있어서 쉽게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 암컷이 살이 좀 부드러워서 횟감으로 많이 선호가 되고 있어요. 음, 삼겹살, 막김치 만 원 하나, 풋고추 하나, 양송이, 깻잎, 테라 몇 개, 테라 두 개.
음, 깻잎 두 개만. 음, 음.
처음 보는 건데 운수 대통하라고.
<laughs>
삼양라면
생각나면?
햇반, 쌈장, 자, 물, 이것도 하나.
응.
여기가 바로 바베큐장이에요. 우리 여기서 먹을 거고, 오늘의 메뉴는 삼겹살과 김치, 그리고 간재미 회와 모둠조개 구이. 한 일 점 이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더 비싼 거 비싼 거 줄까?
더 비싼데
기대되는.
너무 맛있어. 자, 가, 수입산입니다. 이거는. 요거는 사일조개라고
맛있겠다.
열 것 같아요. 빨간 거. 그치? 자, 금방 열 거예요. 오, 열었다. 일단 가리비부터.
얘, 이 열개 난 제일 크네.
방금 전 시장에서 산 모둠조개 만 원어치. 네, 서비스로 한 이삼백 그램 정도 더 주긴 했는데요. 여기 좀 더 남아 있습니다. 지금 아직 덜 익어서요. 굽고 있어요. 세나, 아,
음, 맛.
음, 음,
맛있어?
탱글탱글하고 짭짤하다 좀 전반적으로. 음. 굉장히 신선한 맛이 나요. 웅수대통. 색깔이 좀 특이하네요. 아, 음, 먹을만해.
맛있어?
요거 비단가리비 살이 빨개요.
우와, 빨갛네.
아, 자연스러운 단맛인데 조금 짭짤해요.
뜨거워.
음, 쫄깃쫄깃하다. 조개 하나에 술 한 잔 들어가요. <laughs> 자, 우리 촬영하느라고 고생하시는 어복부인님, 우리 세윤이.
따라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위하여. <laughs>
음, 맛있어.
아, 간재미. 예. 오도독 오도독. <laughs> 모들뼈 씹는 그런 맛이고, 살짝 그 고소한 감칠맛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가성비 횟감으로는 간재미 많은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고기를 구워 먹어봅시다.
아, 먹자.
아빠, 잘 먹을게.
어, 어.
음.
맛있어?
음.
앞쪽에 고기 통마늘. <laughs> 하나, 둘, 삼합.
왜 다 먹었어?
음. 사실 간재미는 식감밖에 안 느껴지고 맛조개 맛이 안 느껴진다. 대합 개조개라고 하죠. 개조개. 개조개 치고는 작은 거예요, 이거는. 으짜.
맛있어?
음. 와, 얼마 만에 먹는 라면입니까? 와, 야, 완전 꼬들꼬들 잘 끓였다.
페이크업.
삼겹살과 같이. 음.
맛있어?
맛있긴 맛있는데 왜요?
아, 진짜 배 터지게 먹은 것 같아. 지금 이제 시간 늦었는데 조금 있으면 간조예요, 간조. 이 앞에가 해수욕장입니다. 좀 이따가 나가서 골뱅이 캐기 한번 해보려고요. 세인이 오늘 많이 잡을 수 있어?
응!
오늘 골뱅이랑 내일 낚시를 위해서 화이팅 하자. 자, 아빠랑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자! 그래, 골뱅이가 있을지 모르겠다. 무덤을 찾아. 골뱅이 무덤. 골뱅이 나와라! 골뱅이 없다.
미안, 엄마, 아빠. 나 때문에 또 놓쳤잖아.
이 무슨 생명체입니까, 이거는?
뭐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